어? 여기도 아무것도 없는 건가?
뭐야 저 섬은?
저게 지도에 표시되었던 장소일지도 몰라. 여하튼 가봐야 할 것 같아.
좋아. 그렇다면 가보는 것까지는.
이놈들이 성의 문지기인가?
조심하세요. 사령은 이미 죽었기 때문에 공포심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오빠, 아직 살아있어요.
결정타다.
기다려요. 저 펜던트 혹시 윌타? 나예요. 라이아예요.
라이아인가?
그건 너무해요.
누가 이런 짓을!
이 안에 사는 레니가 합니다. 두려워, 두려워, 너무 두려워. 그는 모두를, 모든
그놈을 쓰러뜨리면 원래대로 돌아올까?
소용없어요. 이미 육체는 소멸됐어요.
라이아, 부탁이 있어.
뭐예요, 윌타?
나를 죽여줘. 여기는 어둡고
알았어요. 페리오님, 부탁합니다.
네, 모두 손을 모아주세요.
윌타 싫어! 가지 마세요! 아크씨, 이제 이 성에 들어갈 거죠?
네.
데려가 주세요.
하지만
복수를 하고 싶어요.
윌타 씨는 그런 것을 바라지 않을 거예요.
그럴지도 모르죠. 하지만 이것은 제 결정이에요. 지금 싸우지 않는다면 일생 동안 후회할 거예요.
알겠어요. 하지만 무리하지는 말아주세요. 약속입니다.
네.
어쩐지 이상한 성인걸. 그래도 적은 적인 듯한데.
그렇지도 않아. 적의 배려가 상당히 있는걸. 눈에 보이는 수만은 아닌 것 같은데.